우리는 이러한 현상을 재발이라고 부르는데요. 이 재발이란 현상이 왜 반복되는지, 또 어떤 경로로 일어나는지, 그리고 그 흐름이 어떤지 이해하는 것은 회복의 여정에서 매우 중요한 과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 흐름을 살펴보면서 그것을 파악하고 대처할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재발의 개념을 살펴보겠습니다. 중독과 회복에 대한 연구에서 재발이란 개념은 금지하거나 절제하던 중독 행동을 멈췄다가 다시 그 행동으로 돌아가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특히 도박 중독이나 도박 장애의 맥락에서 재발이라는 것은요, 일정 기간 동안 도박을 중단했다가 다시 베팅을 하거나 도박을 향한 욕구나 행동이 재가동된 상태라고 할 수 있어요. 이때 재발이란 돌발적으로 단 한 번만 발생한 베팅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고요. 이전에 중독 상태일 때 생활 전반에 문제 패턴이 다시 등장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전의 연구들을 살펴보면 도박을 비롯해서 중독이라는 질환은 재발률이 매우 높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치료기관 등에서 치료를 시작한 후에 치료받는 인원의 삼분의 일에서 이분의 일이 몇 주 만에 혹은 몇 개월 만에 재발한다는 결과가 있고요. 물론 혼자 힘으로 도박을 중단했던 분들의 경우는요, 재발의 확률이 훨씬 더 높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정신과 치료 장면에서는요, 의료진들이 가장 기피하는 환자가 중독 환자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그만큼 중독 환자의 중독이 만성적이고 재발이 빈번해서 의료진들을 좌절하게 만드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최근 학계에서는 재발에 대해서 새로운 관점들을 가지고 접근하고 있어요. 중독의 재발을 치료의 실패가 아니라 하나의 치료 과정으로 이해하고 접근하는 겁니다. 중독 회복의 여정이 매우 길다고 전제했을 때 재발은 이 보 전진을 위한 일 보 후퇴다라고 보는 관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박 문제가 재발하는 경우에 그 양상에 따라 결과가 매우 파괴적일 수 있기 때문에 재발을 예방하는 방법, 또 재발이 발생했을 때 그 피해를 최소화하고 치료적으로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 미리 알고 준비할 필요가 있습니다.